반갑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유튜브 시작할 때 영상도 중요하고 내용도 중요하고 음성도 중요하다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음성입니다. 사운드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영상 아무리 좋더라도 소리가 잡음 있고 좋지 않으면 보통 영상을 빨리 끕니다. 우리가 보통 유튜브 테크 트리를 보자면 엔티 유에스비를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블루 예티를 사용하고, 조금 욕심을 내다 보면 야외 촬영도 하다 보니까 소니 티엑스 육오공, 육육공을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근데 정말 음질도 좋고 너무나도 좋은데 단점이 있죠. 싱크를 맞춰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하거나 해서 영상과 음성을 따로 뺐잖아요. 이걸 합쳐주는 일을 해야 돼요. 은근히 번거롭습니다. 처음에는 재밌는데 영상을 자꾸 찍다 보면 음성, 영상 또 싱크 맞추고 이런 작업을, 그리고 중간에 끊어치고 끊어치면 이게 번거롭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마이크를 또 갈아타죠. 로데 와이어리스 고라든가 여러가지 무선 마이크를 또 갈아타는데, 이제는 무선 마이크 갈아타지 마세요. 사실 소니 티엑스 육육공이 활용도가 제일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 aux 케이블을 빼내면 그냥 휴대하면서 녹음을 할 수도 있고요. aux 케이블 끼면 영상과 음성이 싱크가 맞아서 녹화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들어갈 겁니다. 지금은 감도가 낮음 돼 있고 스테레오 모드가 낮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으로 되어 있어요. 내가, 내가 만약에 인터뷰를 하겠다, 감도를 높음으로 하고 스테레오를 높음으로 해서 그냥 책상에 놓아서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티엑스 육육공을 놓아두고 인터뷰식으로 진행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굳이 고급 마이크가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제가 사용한 케이블은 자, aux 케이블도 똑같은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검은색이 세 개가 있는 거는 은색 부분이 네 개다. 그래서 사극. 사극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 전용이라 보시면 되고요. 피씨에 연결해도 소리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바로 이거 상극입니다. 상극. 잠시 뽑아볼게요. 자, 오른쪽 게 상극이거든요. 상극을 사용해야 피씨에 연결이 가능하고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소니 티엑스 육육공을 그동안 불편하게 사용하셨던 분들, 오늘부터 이렇게 연결해서 정말 싱크 맞추지 말고 시간을 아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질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스마트폰에 제 같은 경우에는 에스 텐인데 삼 점 오 단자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바로 꼽아도 스마트폰에서도 음성 싱크 안 맞춰도 바로 되고요. 굉장히 꿀입니다. 지금 듣고 계신 거는 스테레오가 약으로 되어 있고 낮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감도가. 자, 제가 스테레오 모드를 끄고 비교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보통 유튜버들이 모노 모드를 많이 사용하는데 모노가 수음이 잘 됩니다. 목소리를 조금만 이야기해도 굵직하게 크게 들어가죠.
반갑습니다. 스테레오 모드를 껐습니다. 지금 이 모드가 모노 모드거든요. 모노라는 거는 양쪽으로 좌우를 구분 안 하고 한쪽으로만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굵직하게 들리죠. 에이에스엠알 할 때는 스테레오 모드로 양쪽에서 하는데 그냥 우리가 대화할 때는 모노 모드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명확하게 들리게 하고 싶으면 스테레오 모드도 좋습니다. 마이크 감도를 높음으로 해놨거든요. 자, 마이크 감도가 높으면 제 수음 범위가 노, 넓기 때문에 이대로 두고 사용해도 됩니다. 자, 이대로 두고 그냥 이렇게 대화해도 수음이 충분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터뷰도 진행해도 되겠죠? 자, 한 사람이 오고 이렇게 인터뷰 진행해도 되고 활용 범위가 무궁무진합니다. 자, 각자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정말 소니 티엑스 육육공 육오공을 싱크를 맞추지 않아도 되는 방법 오늘 꿀팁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의 유튜브 성공을 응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옥수선을 사용해서 유튜브 촬영하는 유튜버들이 많을 겁니다. 자, 제 영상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부자 되세요.